네, 오늘 자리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감사합니다. 준비한 어, 서훈신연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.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, 새해가 밝아옵니다. 올해는 어제의 광주가 오늘의 대한민국을 지켜낸 해였습니다. 십이 삼 비상계엄이 선포된 날 밤 우리 시는 청사의 문을 열고 시민과 함께 헌법수호 비상계엄 무효선언 연석회의로 광주를 지켰습니다. 팔십 년 오월 광주의 횃불과 주먹밥은 이천이십사 년의 밝은 빛의 응원봉과 선결제로 부활해 대한민국을 지켰습니다. 한강의 소설 소년이 온다를 읽는 청년들은 동호들이 되어 거리에서 춤추고 노래했습니다. 이제 오늘의 광주가 내일의 대한민국을 더 단단하게, 더 따뜻하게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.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민주주의는 취약성과 동시에 놀라운 회복력을 함께 보여주었습니다. 무도하고 무법하고 무지하고 무능한 대통령에 의해 훼손된 민주주의는 더 단단해져야 합니다. 내란 세력에 대한 철저한 단죄를 통해 다시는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역사의 교훈으로 남겨야 할 뿐만 아니라 법률로 제도화하고 헌법에 명문화되어야 할 것입니다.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 수록하고 대통령 막무가내 계엄을 막을 국회 사전동의제를 도입하고 부당한 명령을 거부할 권리를 입법화하는 등의 일에 광주가 또 앞장서야 할 것입니다. 시민 여러분, 올해는 광주의 힘이 폭발한 해였습니다. 광주의 힘은 불의에 맞서왔던 저항과 연대의 디엔에이이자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나눔과 상생의 정신입니다. 때론 글과 문화를 통해, 때론 목숨을 건 투쟁을 통해서 오랜 시간 축적된 에너지입니다. 이 에너지는 전국 최초로 국회 광주날을 열었으며 한강 작가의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루었으며 기아 타이거스의 한국 시리즈 우승과 광주에프씨의 첫 아챔 진출, 지지엠의 전기차 개스퍼의 육십사 개국 나라의 수출, 그리고 지방시대 사 대 특구의 석권, 광역시 유일의 투자유치 우수지자체 선정 등으로 폭발했습니다. 우리 시는 지난해 더 살기 좋은, 더 일하기 좋은, 더 누리기 좋은 광주를 만들어내고 만들기 위해 열심히 달려왔고 이제는 이 구호는 광주의 일상이 되었습니다.